와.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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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여기가 어디게요?
어디게요?
우리 여기 어디게요?
지금 들어오셨겠죠?
두 명. 감사합니다.
빨리 더 들어오면은 우리 지금 어디인지 알려주지.
알려주지.
<laughs>
몇 분 들어오셨어요? 10분.
와!
단짝의 힘을 보여줘!
10분 감사합니다.
단짝 모여라!
어.
미안.
네.
몇 분 들어오셨어요?
44분.
네.
자,
이제 인사를 먼저 드릴까요?
네.
둘, 셋.
스탠바이 큐! 안녕하세요, 구구단입니다.
지금 우리가 왜 기분이 좋게요?
저는 항상 좋은데요? 네, 단짝 우리가 지금 어디인지 궁금하죠?
저희 1주년 곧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끼리 놀러 왔어요, 지금.
맞아요. 여기는 바로 뉴욕입니다.
LA!
LA인가요?
NY.
NY!
아, 이제 그만하자.
드디어 미국에 왔어요.
<laughs>
일주까지만 합시다.
네, 저희가 오늘 1주년을 이제 맞이하잖아요.
맞아요.
구구 단짝들 이제 1주년을 맞이해서 저희가 펜션으로 놀러 왔는데요. 여기 맛있는 음식들이 보이시나요?
고기! 제가 끓인 김치찌개예요.
믿지 마세요.
어쨌든 그래서 이제 저희가 지금 단짝분들이랑 같이 파티를 하는 게 아니고 저희가 저희끼리 파티를 즐길 거거든요.
얄미웠어요.
근데 저희끼리 파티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수시로 저희 구구단 이제 뭐라 그러냐 SNS를 확인을 많이 많이 해주세요. 언제 올라올지 모르거든요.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깜짝 공개.
깜짝 공개.
지금은 사실 스포나 마찬가지예요.
맞아요.
맞아요.
저희가 뭐하고 놀았게요?
뭐하고 놀았게요?
오늘 너무 재밌었는데요?
뭐 했는지 모르겠지? 뭐야?
어머.
까마귀 지나갔어. 있던 거 아니야? 자, 그러면은 셀리가 1주년 맞이해서 단짝에게 마지막으로 한마디 할까?
아, 저요?
지금 지금 리더 자리, 보스 자리 앉았던 사장님 자리.
아, 네, 여러분 일단은 우리 벌써 눈 깜짝할 사이 2년 됐어요. 너무 귀여워. 네, 네, 진짜.
야, 아무거나 다 줘봐, 아무거나 다 줘봐.
아, 진짜 시간 왜 이렇게 빨라요? 그리고 우리 2주년은 단자도 너무 고마워요. 응원해줘서. 네, 고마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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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중에 더 열심히 할 테니까 네, 더 많이 응원 많이 해주면 좋겠어요.
정말 좋겠어요.
여러분 안녕.
그럼 단짝 나중에 꼭 영상을 확인해주세요. 알겠죠? 저희가 뭐하고 놀았는지 궁금하시다면 영상을 확인해주세요.
맞아요.
빠단!
뾰로롱.
뾰로롱.
이제 즐겨 party time! Let's go!
잘 먹겠습니다.
지금까지 구구단이었습니다.
구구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 안녕.